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드론 도네츠크에서 희귀한 북한제 M1991 발사기 파괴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6월 28일 캐로이 모토스 아일리스 V 보아스 님의 스토리입니다. 아마 이건 우크라이나인의 방송 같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우크라이나군이 도네츠크 지역에서 러시아군이 운용하던 북한제 장거리 다연장 로켓 시스템 M1991을 파괴했습니다. 첫째, 영상 보기 클릭은 이번 공격이 무인 시스템에 특화된 우크라이나군 Raid 대대에 의해서 수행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텔레그램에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목표는 원격으로 기폭되는 공격 드론으로 타격되었습니다. 영상에는 UAV, 이 무인기를 말합니다. UAV가 발사 시스템 중 하나의 로켓을 명중시키는 순간이 담겨 있으며, 그로 인해 미사일이 오발사되어 차량의 조종석을 관통했습니다. 이후 화재와 함께 대규모 폭발이 발생하며 장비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둘째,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공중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고도 11km까지 도달하는 요격 드론을 공개했습니다. 셋째, 전투 중 첫 번째 확인은 군 당국에 따르면 이번 작전은 노보프라우카 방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북한에서 제작된 M1991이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의한 전투에서 파괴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장비가 러시아군에 의해 운용되고 있었다는 사실은 2025년 4월 러시아 군사 채널들이 영상을 공개하면서 처음 확인됐습니다. 넷째, M1991은 무엇인가? M1991 MLRS, 이건 다연장 로켓을 말하는데, M1991 다연장 로켓은 북한이 1980년대 후반 소련의 BM-27 우라간 시스템을 모방하여 개발한 240mm 다연장 로켓 발사기입니다. 이 장비는 22발의 로켓을 탑재할 수 있으며 원래는 중국산 CQ25290 트럭 섀시에 탑재되었습니다. 표준 승무원 구성은 운전병, 지휘관, 그리고 2명의 조작병입니다. M1991의 기본 사거리는 60km이지만 2024년에 공개된 최신 정보에 따르면 최대 80km까지 도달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시스템 파괴는 전장에서 드론 활용이 전략적 무기 대응에 효과적임을 보여주는 중대한 이정표이며 우크라이나군의 전술 능력이 계속 향상되고 있음을 나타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정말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전쟁하는 동안에 이제 굉장히 강력한 군사 강국으로 발전할 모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든 우크라이나가 너무나 고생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발전해야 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